예, 안녕하세요. 저는 힙합 음악을 통해서 미술 제도와 매체 환경의 변화에 따라 달라지는 혹은 달라지지 않는 예술 그리고 예술가의 가치와 역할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그려보는 작업을 하고 있는 안광휘라고 합니다. 최근에 하고 있는 작업들은 작업의 방식이 크게 달라진 건 없는데 이제 작업실을 계속 이제 옮겨 다니면서 이제 작업을 하다 보니까 그곳의 어떤 현장감 같은 것들을 이제 이 사운드로 좀 담아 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긴 해요. 그래서 어떤 이펙트들을 최소화하는 쪽으로 이제 제 목소리들을 편집을 하거나 샘플들을 이제 여기서 수집한 것들을 활용하거나 하면서 작업을 하고 있고, 작업으로서 힙합을 만들게 됐었던 그것은 이제 이게 갖고 있는 문화적인 또 사회적인 그런 배경이랑 그리고 거기서 생겨난 형식적인 것들, 블락 파티라는 그런 것들이 전시 공간에서 벌어지는 미술 이벤트랑 유사한 점이 많다라는 생각이 있었고, 그래서 이렇게 미술인들이 많이 모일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 내가 생각하는 미술에 대한 얘기들 이런 것들을 같이 나눠볼 수 있다라는 거, 그게 그냥 단순히 글이나 다른 어떤 형식의 뭐가 아니라 몸이 반응하는 비트와 이제 랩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같이 이렇게 나눠볼 수 있다라는 거, 같이 이제 공명하고 공감하고 하는 것들을 통해서 좀 메시지가 더 강화되거나 아니면 개개인들이 제가 좋아하는 표현은 이제 정치적인 어떤 집단의 일원으로서 각성이 되는 카타르시스를 느끼게 되는 부분도 있을 거고, 그런 경험을 하면서 뭔가 좀 더 내가 이 세계의 일원으로서 존재한다라는 감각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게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음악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게 실제로 80년대 이제 미국 사회에서 이제 유색인종들, 특히 이제 흑인 문화에서 했었던 힙합이 갖는 어떤 큰 가치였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 좀 차용해 보고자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작업하는 저의 모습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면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가장 큰 것이 두 아이의 아빠로서 아이들한테 아이들이 원하는 삶을 잘 살 수 있게 지원해주는 그런 부모로서의 책임감, 그것과 경제적으로의 불안함 이런 것들을 겪으면서 작업 활동을 지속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걱정이 이제 가장 큰 어떤 원동력이 되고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이제 또 아이들한테 이제 아빠로서 내가 원하는 삶을 살고 있는 모습을 통해서 그 나름의 책임도 같이 질 수 있다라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 그래서 작업을 그냥 생계나 가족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해나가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아이들한테 어떤 영감 같은 걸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런 것들을 이제 작업에 많이 녹여내고 있습니다. 일단 계속해서 트랙들을 만들어 나가면서 이것들이 이제 미술이라는 제도 안에서 어떻게 사람들한테 보여지고 의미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계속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좋은 방법들을 계속 찾아보는 거, 작가로서 어떤 형식이나 그런 것들을 만들어 보는 게 제 목표입니다.